어, 사십이 분 십칠 초까지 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파트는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제 목소리가 지금 어, 이전 파트에 비해서 상당히 좋게 들리지 않나요? 아닌가요? 이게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원래는 미국에서는 고성능 마이크를 썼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뭐 오바마라든가 아니면 오프라 윈프리 할 때쯤만 해도 웬만하면 고성능 마이크가 굉장히 무거움에도 불구하고 학교 도서관에 가져가서 제가 녹, 녹음을 하고 녹화를 하고 편집까지 해서 그렇게 올렸던 건데요. 지금은 한국이기 때문에 그 마이크를 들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팔았죠, 중고로. 어, 그래서 다시 한국에 와서 하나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좀 늦어졌는데요. 얼마 전에 어, 확실히 우리나라는 그 택배가 굉장히 빨라요. 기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유피에스를 시키면 어, 한 이, 삼 일 정도 걸리게 오는데 한 이만 원 정도, 만 원 정도 낼 경우가 많고요. 뭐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뭐 오천 원 정도요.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하루 배송 하려고 그러면 한 삼만 원 정도 돼, 줘야 되거든요. 우리나라 돈으로 삼, 사만 원. 어, 그런데 우리나라는 뭐 하루 배송, 대전에서 왔습니다. 이 마이크를 파는 곳이 대전인데 대전에 있길래 샀는데 저녁 여섯 시에 보냈는데 그 다음날 오전 열 시에 왔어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laughs> 어, 목소리라도 좋아야 좀 집중력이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이 정도로 목소리가 좀 좋아졌으면 여러분들이 좀 어, 집중이 올라가서 그 전보다는 좀 길게 더 빨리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그럼 이 부분부터 보실 건데요. What does that device look like in five years? 영상을 통해서 먼저 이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What does that device look like in five years? What would you be your principal device? Is there one or?
Is it, is it a, I think you use, I could be wrong, I think you carry a tablet,
Right.
Right?
See, right, which has not necessarily stormed the world yet.
Caught on.
Yeah, this is like Windows nineteen ninety-two, uh, I think. Uh, that is, I'm un, unrepentant on uh, my belief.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보신 거냐면 my belief 앞에까지 보신 겁니다. 그래서 첫 문장 보시면은 What does that device look like in five years? 오 년 안에 어떤 device가 어, device들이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그리고 여자분이 계속해서 질문한 거죠. What would be your principal device라고 했습니다. principal 저번에 얘기했던 것이 뭐죠? 맨 꼭대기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게 사람일 수도 있고 사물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물이죠. 가장 주요한, 중요한, 가장 위에 있는 이런 device입니다. 그러니까 main device가 뭐가 될까요? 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죠? Is there one or 한 개인가요? 아니면 뭐 두 개인가요? 세 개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더니 이제 남자분이 어 계속해서 이어받아서 얘기하죠. I could be wrong. 아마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요. I think you carry a tablet with you. 당신이 어, 태블릿 같은 것을 가지고 다닐 것 같은데요. 맞나요? 그랬더니 빌이 맞습니다라고 하고 다시 남자분이 받아서 얘기한 건데 which has not necessarily stormed the world. 그래서 이 태블릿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있었어요. 그죠? 그때 더블유 나인인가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윈도우가 들어간, 그때는 이게 나왔는데 인기를 못 끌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얘기를 한 겁니다. Not necessarily stormed. 꼭 그런 건 아니래요. 뭘 한 건 아니에요?
세상을 storm, storm이 뭐죠? 휘몰아치는 거잖아요. 그 이런 device 딱 나왔을 때 세상을 완전히 휘몰아칠 정도로 인기가 꼭 있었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있었던 그런 device가 있었는데요. 그랬더니 어, 빌 게이츠가 예, 그랬죠. 뭐 인기는 없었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this is like a Windows nineteen ninety-two. 윈도우가 구십오가 빵 터져서 엄청 제가 좋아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구십이, 구십삼은 허접해서 인기가 없었어요. 욕만 엄청 먹었어요. 그죠? 이미 나온 내용이었고요. 그죠? 거기서 얘기했을 때 이건 마치 뭐예요? 그때 당시에 그 초기 버전의 그 윈도우를 탑재한 태블릿은 약간 어, 윈도우 구십이 같은 성격이었어요. 좀 인기는 없었지만 뭐 도전해볼 만한 새로운 것이 있어서 도전해봤던 그런 버전 정도에 속, 속하는 거고, 이제 요즘에 나오는 Surface나 아이패드는 구십오 버전 같이 이미 성숙 단계에 어느 정도 왔을 때 제대로 구현할 수 있었을 때 나온 device, 이런 느낌을 준 겁니다. 그래서 I think, 그래서 자기 생각이 그렇다. 그리고 that is, 그리고 그것은 뭐예요? 이렇게 했던 시도는 I'm unrepentant 라고 했습니다. On my belief. 내 믿음에 대해서 unrepentant 뭐예요? 이 뜻이 저도 잘 안 쓰는 단어고 어, 거의 본 적이 없는 단어입니다. 그죠? 근데 어, 좀 강조하기 위해서 어휘를 잘 쓰지 않는 어휘를 골라서 썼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어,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한국말로. 그죠? 내 믿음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쪽에 가깝겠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내 신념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뭐예요? 이런 도전을 해서 비록 실패했지만 그것에 대해서 뭐 부끄러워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제 믿음은 그 당시에 맞고 여전히 그것을 뭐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런 느낌이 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이 여기부터인데요. But to go back to Kara's point, what would you each imagine that you would carry as your principle? 이 부분을 영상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Okay, but to go back to Kara's point, what would you each imagine that you would carry as your principal, let's say, thing to do,
And uh,
I mean, Jeff Hawkins showed a very lightweight device that, that attached to his phone.
the web and email and all that kind of stuff? Yeah, you, I don't know if you guys saw, but Jeff Hawkins showed a Linux-based, a very small, uh, kind of, he called, I think he called it a companion to a smartphone today.
Phone companion. A phone companion, which sounded a little naughty, frankly.
Yeah. It, it doesn't matter, you weren't there, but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little naughty. 잘 배울 수가 없는 단어죠, 사실. 그죠? 저도 잘 쓰지 않고 잘 들어본 적이 없는 단어입니다. 그죠? 뭐 실제로 회화에서는 종종 쓰여요. 그죠? 우리가 솔직히 영어를 배울 때 배우지 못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건데도 배우, 절대 배우지 않는 거. 뭐냐면 하나는, 그죠? 농담을 배우지 않습니다. 학교에나 어디 학원이나 어딜 가서든지 영어로 농담하는 걸 배워본 적이 절대 없죠. 그리고 하나는 뭐예요? 성적인 거. 성적인 것과 농담을 영어를 배우는 한국인은 한 번도 뭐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배우면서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사실 굉장히 말도 빠르고 그리고 실제 그 단어가 가진 뜻으로 쓰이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런 걸 알아듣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굉장히 힘들고 아직도 배워가는 중인데 농담은 그나마 좀 어떻게 해볼만 해요. 근데 성적인 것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 나오거나 단어가 나오면 당황합니다. 뭐지 이게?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걸 어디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그거는 농담이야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냥 웃긴 얘기니까.
뭐 정치적인 것도 물어볼 수 있는데 성적인 건 물어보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죠? 웬만큼 친하지 않으면 못 물어보잖아요. 어, 그래서 좀 어려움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문장은 여기부터인데요. 그래서 일단은 누구 얘기로 돌아갈 거예요. 카라스가 그 여자분 이름입니다. 그 사람, 그 여자분이 했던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But would you each imagine, 각각이요. 어떻게 생각해요? That 이하라고 어, 상상하거나 어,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You would carry as your principal, 당신의 그 main device가 되는 것이 들고 다닐 main device가 될, 사용할 main device가 될 것이 뭐일 것 같으세요? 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리고 나서 let's say 어, 뭐 말하자면요. 이렇게 뜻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Things to do, the web, 뭐 웹에 관련된 거. 그래서 어, 제 생각에 I mean 하고 어, 좀 추가 설명을 할 건가 합니다. 제프 허킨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프 허킨슨이 뭘 보여줬어요? Very lightweight, 굉장히 가벼운 device를 보여줬습니다. 이 사람이 보여준 device가 이렇게 넷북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지금으로 치면 약간 전자사전 사이즈보다 좀 더 큰 건데 그것이 실제로는 전자사전이 아니고 컴퓨터 역할, 스마트폰 역할을 하는 정도의 전자사전보다 좀 더 큰 devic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진으로 보시죠, 뭐. 사진을 보면 뭐 이런 device를 갖고 나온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어, 맥북 에어보다도 좀 더 작은 사이즈에, 그죠? 한 칠 인치 정도 될까요? 한 육 인치? 그 정도 되는 크기의 그 sub main device죠. 그 정도 역할을 해주는 어떤 것으로 정의해서 갖고 나온 거예요. 실제로 그 컨퍼런스 소개했고요. 이렇게. 그 device가 있었는데 당신이 본, 봤는지 안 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라고 한 겁니다. I don't know if you guys saw, 이 device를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지만요. 제프 허킨스가 보여줬어요. 리눅스 base. 그럼 이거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operating system은 뭐예요? 오에스가 리눅스인 거예요. 그죠? 윈도우즈도 아니고 애플 것도 아니고 어, 리눅스라고 하는 제삼의 또 operating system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탑재한 device를 소개했고요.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called it, 불렀어요. 그것을 요걸로 부른 거죠. 그러니까 call은 사실 요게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 나온 거. 요 device를 a companion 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죠? 친구, 동반자 뭐 이런 뜻인데 어, 성적으로 쓰이면 어, 섹스 파트너를 얘기하거나 아니면 우리나라 말 치면 어, 부인이 있는데 second 같은 그런 느낌을 얘기할 때 companion 단어를 가끔 쓰기도 하고. 그래서 to a smartphone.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어쨌든 그 친구 같은 존재 그리고 같이 쓸 수 있는 device라는 것으로 정해서 companion to a smartphone. 그 스마트폰을 보조하거나 스마트폰과 함께 쓰여서 친구처럼 어, 상호 보완하는 그런 device로 정의를 한 겁니다. 이 device를. 그리고 어, phone companion 이라고 얘기했고 그것이 뭔지 추가 설명할 거니까 which로 붙은 거죠. 그래서 sounded like a little naughty. naughty가 뭐죠? 어, 우리나라 치면 뭐 약간 성적으로 탐하는 거 좋아하고 막 제 멋대로 행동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단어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연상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이 companion이라고 했을 때 원래 뜻은 그렇, 전혀 그렇지 않은데 어, 비속어로 쓰였을 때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여자분은 지금 농담을 한 겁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웃은 거고요. 그 다음 문장이 여기부터입니다. It doesn't matter. You weren't there, but uh, what would you think you each would be? I assume you carry a tablet P C. 이 부분을 영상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Um, what would you think you got each would be? I assume you carry, uh, you, you carry a tablet P C. I don't know what brand it is. Maybe you change them up. I, I don't know. You obviously carry a MacBook Pro, I would guess, or a MacBook.
Yeah, well, and an iPhone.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아이폰까지 보신 거고요. 어, 이게 여러, 여러 명이 동시에 얘기하는 다자 대화이기 때문에 마이크가 막 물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이 부분이 물릴 수도 있고 잘 안 들릴 수도 있죠. 그죠? 그냥 멀멀거리면서 얘기할 수도 있고, 그죠? 그 테드처럼 강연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사회자도 심지어 두 명이에요. 그래서 여자분이 하는 말 혼자 쏙닥쏙닥거리는 말 잘 안 들리고, 그죠? 어, 그런 경우가 흔하다는 걸 어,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죠? 그래, 그래서 거기에 익숙해져야 되기도 하죠, 우리가. 어, it doesn't matter. 어쨌든 중요하지 않고요. 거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What do you think? What would you think? 당신이 생각할 것 같은 건 뭐예요? You each would be, I assume. 내가 추측하건대 지난번에 이미 배웠던 단어고요. You carry a tablet P C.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 다닐 거라고 나는 예상하는데요. 뭐 이런 뜻으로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게 이천칠 년도라고 했잖아요. 이때 이천칠 년도에 스티브 잡스가 아이패드를 구상하고 있었을 때예요. 그죠? 아이패드를 이미 낼 거를 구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꾸만 태블릿 피씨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 사실 스티브 잡스는 불편합니다. 그죠? 아무도 그걸 예상하지 못한 것을 빵 하고 내, 내놔야 되는데 자꾸 태블릿이 나올 거라고 지금 예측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자기가 아직 안 냈는데 아이패드를. 그래서 이게 되게 흥미로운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여기 리플 보니까 유튜브에 원본 그 영상에 영어로 된 거예요. 어, 저때 약간 소름이 돋았다. 아니면 저때 그 스티브 잡스의 표정이 약간 이상하다. <laughs> 일그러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 원래 그 behind story가 이제 나오는데요. 이건 D five conference인데 D five, 육 매년 이렇게 번호가 numbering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디 세븐인가 나인에서 어, 스티브 잡스가 다시 한번 나와요. 굉장히 병을 이미 한번 크게 겪고 나서 수술을 받고 나서 나오는데 어, 굉장히 바짝 말라가지고 나와서는 하는 말이 사실은 D five 이 당시 이천칠 년도에 아이패드를 구상하고 있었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 아이폰보다 아이패드를 먼저 만들었어요. 그죠? 원래는 아이패드를 먼저 만들고 있다가 아이폰이 나온 이유는 터치 스크린, 멀티터치가 가능한 인터페이스가 나오는 걸 보고 야, 이거다. 이 조그만 화면으로 다양한 거를 마음껏 해볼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보고 스티브 잡스가 다시 아이패드를 그 표현 그대로 하자면 책장 안에 넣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뺐던 것을 다시 책장 안에 넣어놓고 아이폰을 책장 안에 있던 아이폰을 빼서 갑자기 폰 비즈니스로 전환한 겁니다. 그죠? 그리고 몇 년 뒤에 아이패드로 다시 돌아왔어요. 폰을 스마트폰을 성공시키고 아이폰을 성공시키고 다시 아이패드 돌아온 거예요. 사실은 아이패드가 아이폰보다 먼저 만들어졌었습니다. 그죠? 완성된 건 아니었지만 구상을 하고 어느 정도 진행된 상황이었었어요. 그죠? 꽤 많이 진행된 상황에서 멈춘 겁니다. 폰이 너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스티브 잡스가 말하기를 아이폰이 스마트폰 시장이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에 다른 거 다 제쳐두고 먼저 했대요.
그래서 이 당시에 지금 여러분들이 어, 살펴볼 것은 스티브 잡스의 표정이나 말하는 그 단어라든가 이런 걸 보면 굉장히 많이 감춥니다. 사실. 말을 더 조심해요. 그 어떤 그, 그 컨퍼런스에서 말하는 것보다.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을 제가 추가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어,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어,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I don't know what brand it is. 그 브랜드는 뭐 뭔지 상관없고 어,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뭐 잘 모르겠지만요. Maybe you change them up. 아마도 뭐 바꿀 수도 있겠죠. I don't know. 그러니까 계속 중요하지 않은데 중요한 건 뭐야? You obviously carry a MacBook. 근데 아, 당신은 아마도 확실한 건 뭐예요? 스티브 잡스가 들고 있을 것 같은 건 맥북이나 맥, 어, 맥북 프로네요. 맥북 프로를 들고 다니겠죠. 그죠? 컴퓨터 대신 들고 다니라면 뭐 맥북을 당연히 들고 다닐 거고. 어, I would guess or a MacBook, yeah, well. 그래서 당연히 맥북 들고 다니고요. 스티브 잡스가 말하기에. 그리고 아이폰도 들고 다니죠. 그래서 어, 태블릿은 계속 얘기하고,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언급하지 않고 있어요. 태블릿에 대해서는 맥북이랑 아이폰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또 아이팟 이렇게. 태블릿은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어요. 가, 계속 비밀로 지키기 위해서. 그 다음 문장 그럼 여기부터입니다. 그래서 어, and an iPhone, you have one 이 부분부터 들어보죠.
And an iPhone.
You have one?
I do.
Right here?
Yes.
Well, he has one. He took it out before. Um, what, I, really, he flashed his iPhone earlier today.
Sorry. Anyway, go ahead. So what is your device? What do you, what would you see the device you each of you carrying?
What, what, uh, what's your device in five years that you rely on the most?
여기까지 보신 겁니다. Rely on the most. 그래서 앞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보여주시나요? 아이폰 가지고 다녀요? 진짜요? 아이폰 갖고 다니신다고요? 보여주실래요? 보여줬잖아요. 오늘 아침에. 그죠? 그래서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죠? 그 다음까지 보시면 그래서 what, uh, what's the device that we should be carrying? 그래서 우리가 아마도 들고 다녀야만 할 것 같은 그 device가 뭐가 될까요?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결국 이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what's your device in five years? 오 년 안에 그렇게 될 것 같은 거요. 뭐 할 것 같은 거요? That 이하가 중요한 거죠. You rely on the most. 가장 의존하고 있을 것 같은, 그죠? 이걸 계속 지금 물어본 겁니다. 한참 이걸 질질 끌면서 얘기하고 있죠. 농담도 하고. 여기부터 볼 겁니다. 그죠? 가장 당신이 의존하고 쓰게 될 그런 device는 뭔가요가 핵심이었고요. 그 다음 문장 여기부터인데요. I don't think you will have one device. I think you will have a full screen device that you can carry around and you will do dramatically more reading off of that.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잘, 드시, 잘 들으셔야 돼요. 빌 게이츠가 하는 말하고 지금 스티브 잡스하고 대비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걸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이 파트 보고요.
I don't think you'll have one device. I think you'll have a full screen device that you can carry around, and you'll do dramatically more reading off of that.
Light.
Uh, yeah, I mean, I believe in the tablet form factor. I think you'll have voice, I think you'll have ink, you'll have some way of having a hardware keyboard and some settings for that.
예, 여기까지 본 겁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계속 지금 맥북하고 아이팟, 아이폰만 얘기하는데 지금 빌 게이츠는 계속 뭐 얘기합니까? Full screen device, 태블릿 피씨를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근데 계속 얘는 얘기를 얘기하죠?
윈도우즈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이거를 바로 내고 싶은 생각이 없고 이미 냈어요. 그죠? Surface 같은 것도 냈다고 했잖아요. Surface 이전 버전도 이미 냈고요. 그러니까 숨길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얘기하죠. Full screen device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을 carry around, 여기저기 들고 다닐 거고요. 그죠? You will dramatically, 굉장히 어떻게 해요? More reading off of that. 뭐 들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들고 다니면서 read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크린 device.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거죠. 아이패드나 태블릿 갖고 하는 게 뭐예요? 주로 뭐 책을 읽는다거나 뭐 비디오를 본다거나 이런 걸 하고 있죠. 근데 주로 reading을 하는 것으로 빌 게이츠는 당시에 예상한 겁니다. 그리고 가벼운 거, 그죠? I believe in the tablet form factor. 그래서 뭘 어디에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뭐라고 생각해요? 태블릿일 거라고. 지금 오 년 안에 어떤 device가 가장 어, main device가 돼서 사람들이 사용할 것 같은가요? Rely on 할 것 같은가요? The most. 그랬더니 태블릿이요. 태블릿, 태블릿, 태블릿. 그리고 실제로 그걸 어떻게 사용할지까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I think you will have voice and I think you will have ink. 그래서 잉크 같은 거 뭐 예전에 혹시 전자잉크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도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킨들의 그 흑백 버전은 어, 전자잉크를 쓰고 있죠. 눈이 좀 편안하게 볼 수 있고 그리고 햇빛에서도 잘 어, 글씨가 보이는 그런 형질을 가진 전자잉크 이쪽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some of uh, having a hardware keyboard. 그래서 아마도 하드웨어 키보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지금 보면 Surface가 이렇게 스크린만 있지 않고 하드웨어 키보드도 뭐 액세서리로 달 수 있잖아요. 그죠? Some settings for that. 그래서 그 세팅을 할 수 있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여기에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어, 이거 보기 전에, 화면 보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스티브 잡스는 이 말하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지금. 이거 자기가 몰래 만들고 있는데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빌이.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는 지금 말수가 갑자기 줄고 어, I don't know 뭐 이렇게 얘기하거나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퉁퉁 내뱉고 있습니다. 빨리 여기를 지나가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토픽을. 그죠? 불편해요. 그래서 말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부분이 바로 정확히 어, 빌 게이츠가 아이패드 같은 것이 나올 거라는 걸 예측한 거죠. 선견지명이 엄청나구나, 이런 사람들은. 이런 생각도 들고 뭐 자기네들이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런 환경을 마음만 먹으면 자, 올해는 이게 유행이야. 자기네들이 유행을 만들 수 있는, 선도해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입장에 있는 회사들이잖아요. 부럽죠. 거의 뭐 독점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니까. 그 다음 문장은 여기부터입니다. And then you will have the device uh, that fits in your pocket, which the whole notion of how much function should you combine in there. 이 부분을 영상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And then you'll have the device that fits in your pocket, which the whole notion of how much function, how much function should you combine in there. You know, there's navigation computers, there's media, there's phone. Uh, technology is letting us put more things in there, but then again, you really want to tune it so people know what they expect. So there's quite
여기까지 보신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then you will have the device, 어떤 device에 that 이하가요. fits in, 딱 알맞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디에? 당신의 pocket에요. 당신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그런 device일 거고요. 그 device가 어떤 건지 추가 설명해 주니까 which가 붙어서 the whole notion, 그 전체적인 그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
How much function should you combine in? 그래서 얼마나 많은 그런 기능들을요, function들을 당신이 거기에 집어넣어서 합쳐질 건지, 그죠? 예를 들어서 아이폰 같은 경우에서 전화가 되는 거, 그, 그거 기능과 함께 그 다음에 엠피쓰리 플레이어도 되고, 비디오도 영상도 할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그죠? 어, 그래서 얼마나 많은 기능들을 넣느냐에 따라서 그 또 사이즈나 무게가 또 달라질 거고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컨셉이 될 거죠. 어떤 건 넣고 어떤 건 뺄지 뭐 이런 것도 결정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there's navigation computers. 그 중에 예로 뭐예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같은 컴퓨터를 기능을 넣을지 아니면 there's media, 아니면 미디어도 어, 넣을 수 있고요. The phone을 넣을 수도 있고요. 폰이 될 수도 있고요. 그 technology is letting us, 우리를 어떻게 하게 만들어요? Put more things in there. 거기에 점점 더 많은 것을 넣을 수 있게 만들죠. 그죠? 예전에는 내비게이션 따로 샀고 엠피쓰리 플레이어 따로 샀는데 요즘엔 다 합쳐져 있죠. 스마트폰만 있으면 이게 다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and then again, 그리고 다시 말하고 싶은 건 뭐예요? You really wanted to tune in. 그래서 그것을 잘 조정해야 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know what that expected. 그들이 예상하는 것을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아, 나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니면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예상하는 것을 잘 조정해 가지고 그 원하는 것을 정말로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내야 되겠죠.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문장 여기부터입니다. So there's a quite a bit of uh, experimentation in that pocket size device. Pocket size device. 이 부분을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Quite a bit of experimentation in that pocket-sized device. But I think those are natural form factors, and that we'll have the evolution of the portable machine and the evolution of the phone will both be extremely high volume, complementary. That is, if you own one, you're more likely to own the other.
여기까지 보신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So there's a quite a bit of experimentation. 그래서 어떤 실험적인 것들이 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In the pocket size device에 대해서요. 그리고 but I think those are natural form factors and 그게 당, 당연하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고요. We will have the evolution of the portable machine에 대해서 evolution, the evolution이 일어났대요. 혁명적인 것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the evolution of the phone, 그래서 특히 그 전화에 있어서의 그런 발전은요. will both be extremely high volume, 두 가지 다래요. 굉장히 그 볼륨 자체, 그 사이즈 자체, 많은 사람들이 어, 생산하는 거, 그리고 많은 사람이 사용하기도 하고요. Complementary. 그래서 그 서로 상호 보완적이기도 하고요. 그 말은 뭐냐면 that is, 즉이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했죠. 한국말로 하면 즉 이거 뒤에가 뒤에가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if you own one, 당신이 하나를 소유하게 되면요. 어떨 것 같아요? You are more likely, 뭐뭐 더 할 것 같은데요 라는 뜻으로 이런 말 많이 쓰죠. More likely to 뭐예요? 소유하는 거죠. 다른 하나를. 하나를 소유하면 또 다른 걸 소유하고 싶다. 이게 서로 상호 보완적이라서 이걸 가지면 이거랑 이거랑 다른 device가 아니고 요거 있을 때보다 하나 더 있으면 이 서로가 더 원래 역할도 더 잘하게 되고 하나 또 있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원 플러스 원이 삼이 되는 효과를 얻게 되는 그런 것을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device 가지면 하나 더 갖고 싶고, 그죠? 그래서 점점 더 그 사이즈, 그 볼륨이라고 하죠. 여기서는 지금. 그래서 갖고 사용하게 되는 그 수도 엄청나게 크고요. 그 양도요. 그 다음 문장 여기부터입니다. And then at home, you'd have a setup that they all plug into. 이 부분을 들어보겠습니다.
At home, you'd have a, a setup that they all plug into.
Well, at home, you'll have your living room, which is your ten-foot experience, and that's connected up to the internet. Uh, and there you'll have gaming and entertainment, and there's a lot of experimentation in terms of what content looks like in that world.
여기까지 본 겁니다. 첫 문장은요. 그래서 집에로 돌아갔으면, 집에 있을 때는요. 그러면 당신이 그것을 plug into, 그래서 이 device가 원래 갖고 다니던 거 밖에서 가져가서 놀다가 들어왔을 땐 다시 또 집에 있는 device들이랑 연결될 수 있냐, 그죠? 그렇게 되는 상태인가요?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랬더니 어, well, home you will have your living room. 그래서 living room 같은 경우 거실에서요. 그래서 당신이 그렇게 되, 되는 걸 갖고 있죠, 이미. 그죠? 여러분들이 스마트 티비 같은 거 집에 다 있으시죠? 그런 거. 뭐 저희 집에는 없습니다. <laughs> 티비 보는 사람도 없고요. 그래서 없는데 여러분들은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스마트폰 있으면 스마트폰을 스마트 티비에 연결할 수도 있고, 그죠? 뭐 거실 아니라도 방에도 있고요. 그죠? 아니면 뭐 요즘엔 주방에도, 요즘에는 엘오티라고 해서 Internet of Things라고 해서 이제 인터넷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죠. 그 모든 것이 다 이제 연결된다 뭐 그런 개념이 있는데 그 아마 초기 버전 같은 컨셉을 이미 예전부터 구상해 온 거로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얘기를 보면 which is your ten foot experience. Living room은 어때요? 굉장히 그 이런 공간에서 experience는 그 어떤 거예요? 어, connected up to the internet. 거기서 이 공간에서 인터넷이 연결되는 거죠. 그리고 there you will have a gaming. 그래서 이 공간에서는 뭐 게임을 할 수 있거나 뭐 entertainment, 뭐 비디오를 보거나 아니면 노래를 부르거나 뭘 하든지 뭐 즐거운 일을 하는 거죠. 게임하거나 이런 거죠. 그래서 there's a lot of experimentation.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험적으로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떤 것에 관해서는요. What content looks like in that world. 이러한 세상에서 뭐뭐로처럼 보일 것 같은 거 뭐예요? 컨텐츠가 컨텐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내용이요. 게임이냐, 뭐 쇼, 오락 프로냐, 아니면은 노래냐 이런 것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이렇게 보이게 될지 세상에 나오게 될지에 대한 그런 어떤 그 실험이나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 문장 여기부터 볼 건데요. And then in your den, you will have something a lot like you have at your desk at work. 이 부분부터 들어보겠습니다.
Um, and then in your den, you'll have something a lot like you have at your desk at work. You know, the view is that every horizontal and vertical surface will have a projector, uh, so you can put information. You know, your desk can be a surface that you can sit and manipulate things.
Can I please have a room in my house that doesn't have a screen and a projector in it?
You bet.
Thanks.
The bathroom.
<laughs>
That's the perfect place for it, actually.
예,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겁니다. Actually까지요. 그래서 첫 문장 보시면요. And then your den. Den이 뭐죠? 여기 조그만 집에 보면은 캐나다에서 아마 이게 제가 처음 이 단어를 접한 것 같은데 방이 있고요. 방 사이에 조그만 뭐 공간이 있어요. 요런 어, 사람들이 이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 같은 거 주로 아니면 창고로 쓰기도 하고요. 집에서. 그래서 보시면 you will have something a lot. 그래서 많은 것을 갖게 된대요. Like you have 뭐뭐일 것처럼요. You have at your desk at work. 일할 때 당신 책상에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당신이 집에서도 이제 이 공간에서 가면 이런 여러 가지 device가 있을 거라고 예상한 거죠. 앞에 보시면 뭐 device의 종류가 많아질 것이고 사람들은 점점 하나 가지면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device도 계속해서 갖게 될 것이다. 연결해서.
그렇게 갖고 싶어 할 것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일할 때만 아니고 집에 가서도 이러한 device, 전자기기, portable device나 뭐 집에서 쓰는 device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아질 거라서 당신이 책상 안에도 이런 것이 이제 차지하게 될 거라는 예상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no, the view is that every horizontal and vertical surface. 그러니까 집에 가면 천장, 여기 벽 다, 그죠? 천장에 뭐가 있죠? 보통 프로젝터 같은 것도 있죠. 벽에는요. 뭐 티비 같은 게 달려 있겠죠. 스마트 티비 같은 게 벽에 걸려 있겠죠. 그리고 책상에 가면 컴퓨터가 세워져 있고 그런 식으로 가로 세로 전역에 걸쳐서, 전면에 걸쳐서 you will have a projector so you can put information. 그래서 당신이 그러한 정보를 거기다 넣어서 저장해서 어, 넣게 되고요. 그리고 your desk can be surface. 그래서 당신의 책상은 can be a surface, 그 표면이 될 수 있어요. 어떤 표면인지 대시 설명하죠. A surface that you can sit, 당신이 앉아서요. 그리고 manipulate things. manipulate라는 건 보통 이제 변경, 수정하는 건데요. 혹시 영화 중에서 책상이 자체가 이게 터치 스크린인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요즘에 이미 나왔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런 걸 냈죠, 이미. 엄청나게 큰 터치 스크린 책상인 거예요. 책상 표면 겉에 위에가 아예 그냥 컴퓨터인 거, 화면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막 여기서 바로 작업을 하고요. 그죠? 문서 작업도 하고, 그죠? 따로 컴퓨터가 없고 컴퓨터가 아예 가구 안으로 들어간 거죠. 그런 개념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can I please have a room? 어떤 공간이 나, 나, 나에게 좀 줄 수 있을까요? 뭐요? In my house, 내 집에서. 그 공간은 뭐예요? Doesn't have a screen. 스크린이 없는 공간 좀 주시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스크린이 너무 많은 게 싫은 거예요. 그죠? 전자제품이 너무 집에 많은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없는 공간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럴 수 없을까요? 라고 이제 부탁하듯이 농담으로 얘기했더니, 어, 예를 들면 projector in it, 그 안에 뭐 프로젝터가 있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런 게 아예 없는 공간도 있을 수 있을까 했더니 빌 게이츠가 뭐라 대답했어요? You bet. 물론이죠. 그 아무것도 없는 공간도 물론 있죠. 그랬더니 남자 사회자가 어, thanks. 어, 다행이네요. 이렇게 얘기한 거고 the bathroom. 그랬더니 빌 게이츠가 뭐라고 농담했어요? 화장실은 없죠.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죠? 전자제품이 없는 그런 공간으로 화장실은 없잖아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뭐라고 했어요? That's the perfect place for it actually. 근데 사실 그 화장실이야말로 정말 그러한 어, 전자제품들이 들어가서 뭐 스크린이라든가 프로젝터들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smart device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공간 아닌가요? 정말 완벽한 공간인데요, 사실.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 어디서 제일 많이 쓰죠? 화장실 가면 제일 많이 쓰잖아요. 사실 맞는 말이죠, 이 여자분 말이요. 예, 그렇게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장 여기부터인데요. So what's your five years outlook at the devices you will carry? 이건 이제 스티브 잡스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이제 스티브 잡스가 하는 말이 나오겠죠. 이 부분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